문화 측면에서 지금 버스킹 관련해서 일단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여기 정책 자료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업 시간을 좀 피해서 18시 이후에 좀 진행을 하신다고 했는데 혹시 이 부분이 맞으실까요?
주말 혹은 6시 이후, 네, 맞습니다.
주말 혹은 6시 이후라고 답변을 받았는데, 지금 현재 디자인예술 경영학부의 경우에는 이제 주말과 그리고 18시 이후에서 R동에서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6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와 같은 내용 또한 R동 3층에는 지금 현재 건축도시대학원이 지금 위치해 있고, 그리고 R동 8층에는 법학도서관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봤을 때 사실 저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소음진동관리법에 의거하여 관광휴양개발지구에서 18시 이후에는 60데시벨로 한정이 되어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스피커의 평균 데시벨은 90데시벨에서 110데시벨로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저희 홍익대학교 학교 부지는 관광휴양개발지구가 아님에도 이런 버스킹이 진행이 된다면 그 학습권, 즉 법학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는 학생들, 그리고 건축도시대학원에서 공부를 하시는 대학원생들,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 디자인예술경영학부가 R동에서 주말과 18시 이후에 수업을 듣는데 그분들에게 피해가 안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해결책을 내실 것입니까?
우선은 하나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게, 말씀 주신 디자인 예술 경영 융합학부의 경우에 홍문관 9층부터 이제 11층까지 수업을 진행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고층이기 때문에 말씀 주신 다른 건축도시 대학원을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학원의 경우 수업을 듣는 학생 수가 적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정책자료집에서 명시를 했다시피 홍문관 3, 4층에서 주기적인 데시벨 모니터링을 통해서 소음을 체크를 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제일 답변 드리면 일단 버스킹 존이라는 것 자체가 구축을 해놓고 이거를 매주 뭐 주기적으로 한다는 느낌보다는 일단 야외이기 때문에 그 날이 좋은 약간 3, 4월 아니면 9월, 10월쯤에 단발성으로 하나의 약간 행사처럼 진행을 할 생각이고, 그런 류의 버스킹 행사는 당장 올해 축제에서도 진행이 되었고 지금까지 계속 그 위치에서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 시간대에 수업이 있으신 학우분들의 피해가 발생을 할 수 있지만 좀 더 넓게 봐서 이제 학교의 문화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충분히 추진할 수 있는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추가적으로 좀 질문 몇 가지 드리겠습니다. 저희 제58대 총학생회에서 진행한 상반기 문화제 와우블라썸 페스타에서도 이러한 체육관 전면 부지를 사용을 할 때 이제 버스킹을 사용한 걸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알고 있는데, 저희가 이러한 부지를 사용을 할 때 마포구청이라던가 또는 학교 본부라던가 기획안부터 소음에 대한 그런 문서들을 다 작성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희 홍익대학교에서 문화제 때 이제 버스킹을 진행을 할 때 흔히 말하는 익명 커뮤니티 또는 이제 저희 채널인 카카오톡 플러스톡, 총학생회 플러스톡에서도 되게 이런 소음에 관련 문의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서는 사실 이제 3, 4층의 저층뿐만이 아니라 고층에서도 이제 소음이 잘 들려서 학업에 불편을 겪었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다면 만일 소음에 있어서 3, 4층에서 모니터링을 했을 때 소음이 발생한다고 했으면 그 공연을 아예 중단을 시키는 예정이신지, 혹은 어떤 조치를 취하실 겁니까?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버스킹 공연을 할 때 주로 하는 장르는 댄스나 보컬에 치중이 되어 있습니다. 댄스나 보컬 곡을 선정을 할 때 저희가 미리 예약제로 운영을 하면서 사전 모니터링을 거칠 계획이고요. 보통 데시벨이 높게 나오는 락이라던가 좀 그런 뭐 음높이가 높은 그런 발라드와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제한을 할 생각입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민원이나 이런 플러스 친구 그 카톡 채널을 통해서 이제 많은 그 민원들이 이렇게 왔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것은 이제 학교에서 총학생회 차원에서 진행하는 약간 특수한 행사이기 때문에 그 특수한 상황을 조금 고려해 달라고 고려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버스킹 존도 물론 버스킹을 체육관 앞에서 하게 되면 당연하게 소음 문제나 민원이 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버스킹 존을 하려는 이유는 이제 주변 댄스나 이런 밴드 소모임 동아리들이 그 공연장을 대관하고 이제 공연을 할 때 적게는 50만 원에서부터 많게는 막 150만 원까지 대관료를 지불하면서 공연을 준비합니다. 근데 그런 금액이 사실 대학생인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공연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학우들에게 약간 기회를 주고자 해서 만든 특수한 버스킹 존이지 막 정기적으로 매번 버스킹을 하면서 민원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진행할 그런 정책은 아닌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방금 그 말씀하셨다시피 밴드 소모임이나 이런 학생 동아리 차원에서 이 버스킹존을 이용할 수 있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전 답변에서는 이런 그 락 장르와 그 데시벨이 클 것 같은 발라드 장르는 이용을 부분적으로 제한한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이 부분은 그러면 밴드 소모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용 방법을 따로 구설할 것인지, 또 그리고 또 만약 밴드 소모임이 이용하지 못한다면 다른 소모임들과의 그런 형평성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일단 밴드 소모임 같은 경우도 통기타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적은 인원으로 버스킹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봤었고, 그런 케이스를 이용하면 형평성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버스킹 존이라는 구역 자체가 어쩔 수 없이 소음 문제를 발생시키는 곳이기 때문에 그 큰 소음을 내는 그런 곡들은 못하는 게 아무래도 당연하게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형평성 문제는 그런 적은 인원이서 하는 그런 곡을 이용해서 해결해 나갈 생각입니다.
추가적으로 질문드리면 뭐 버스킹을 하는 밴드들이나 뭐 기타를 활용하여 버스킹하는 그 사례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럼 혹시 스피커를 사용한다면 뭐 데시벨이 작은 음악을 채택한다고 하더라도 이 스피커에 대한 그 평균 데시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균 90데시벨에서 110데시벨 정도의 소리가 나오는데, 혹시 그러면 이 스피커 사용 제한에 대한 내용은 따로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스피커와 앰프를 비교했을 때 이제 보통 공연분과 동아리나 소모임에서 사용하는 것은 앰프이고 소리를 증폭시켜서 출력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희가 단번에 들어도 알아차릴 정도의 그런 소음을 유발을 합니다. 하지만 버스킹존으로 유명하게 잘 알려진 홍대 문화의 거리, 홍대 입구역에서 저희 학교로 걸어오는 그 거리에서 거의 매일 밤마다 버스킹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가 지나오면서 그 소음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불편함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그런 학생들의 반응을 고려를 해서 장르 제한이나 소음 모니터링을 진행할 생각입니다.
저도 이제 그 마포 홍대 앞에 있는 버스킹 존에서 저희가 데시벨 측정을 한번 해봤는데 기본 데시벨이 100데시벨 이상으로 이제 측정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레드 로드라는 특성을 고려해서 마포구청에서 일부 허락을 한 지역에 한해서 그런 규제가 풀리는 것이지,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홍익대학교는 관광휴양개발지구가 아닙니다. 근데 휴양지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18시 이후에는 60데시벨이라는 법적 규제가 있는데도 그 점을 스피커가 기본 90데시벨이 넘어가는, 말씀해주신 앰프도 60데시벨은 금방 넘어갑니다. 지금 이 스피커도 사실 가까이서 들리면 60데시벨이 금방 넘어가는데, 그럼 이런 법적 규제는 어떻게 해결을 하실지가 좀 궁금합니다.
사실 데시벨적인 측면을 계속 얘기해주고 계신데, 사실 대동제도 그렇고 와우 블러썸 페스타도 그렇고 항상 그런 교내에서 진행하는 그런 큰 행사들은 그 민원이나 소음 문제가 항상 제기가 됩니다. 항상 민원이 오고 항상 그 경찰서까지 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게 민원이 너무 많이 제기가 되고 주변 주민분들에게 많이 피해가 간다고 저희가 느껴지게 되면 이 버스킹 존은 아마 중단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미 축제나 와우 블러썸 페스타에서 진행했던 사례를 들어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버스킹 존 자체가 정기적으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약간 한 학기에 한두 번, 이렇게 뭐 많게는 뭐 세네 번 정도 진행되는 행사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고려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지금 정책 자료집 보시면은 이제 버스킹존은 예약제로 진행되며 학업에 반영되지 않게 월별 공연 횟수를 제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을 봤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버스킹의 취지 자체가 정기적으로 공연을 가져가려고 한 거 맞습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야외 버스킹이기 때문에 그 뭐 너무 추우면 또 밖에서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별 정기이긴 하지만 날이 좋으면 약간 3, 4월, 2학기에는 9월, 10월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9월, 10월 예를 들자면은 사실 물론 이제 시험 기간이라던가 이런 걸 당연히 피하시겠지만 어쨌거나 그때는 시험 기간에 해당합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이 본래 이 체육관 전면 부지 홍익 버스킹존 구축이란 이 공약의 취지에 좀 더 어긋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대동제랑 문화제의 경우에는 어쨌거나 큰 행사를 가지고 저희 마포구청 및 주변들에게 공문을 다 보냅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정기적으로 이루어지는 버스킹이라고 일단은 정책자료집에서는 의도를 하셨는데 지금 학기로 먼저 제한이 되어버리면은 지금 본래 이 공약의 좀 취지가 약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해서 이 부분에 있어서 혹시 그럼 취지가 지금 좀 변화된 거, 이 정책자료집을 쓰고 이후에 변화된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원래 의도한 것과 다르게 조금 쓰여진 건지가 좀 궁금합니다.
사례로 들어주신 대동제와 와우 블러썸 페스타의 경우 대규모로 운영이 되고 기획이 되기 때문에 준비하는 학생들의 입장도 그렇고 즐기는 학생들의 입장도 그렇고 어느 정도 부담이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버스킹은 설립 취지에 맞게 학생들이 부담 없이 학교 내에서 문화생활을 향유하고 문화에 좀 더 가까워지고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리고 말씀 주셨던 정기 공연 횟수 제한 같은 경우에는 특정 동아리에만 공연이 집중되지 않는 것을 막고 공연 분과 중앙 동아리 부원이 아닌 그냥 일반 학생들도 공연의 기회를 접할 수 있게끔 접근성을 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